안녕하십니까? 표준 공정 모델 도입 기업의 로봇 활용 인력 교육 지원 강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최연규입니다. 이번 교육 지원 영상은 표준 공정 모델을 통해 실제 제조 현장의 로봇 활용을 도와 생산성을 높이고 사람과 로봇이 함께 일하는 효율적이고 안전한 근로 환경을 만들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또한 앞으로 더 중요해지고 있는 제조 공정 현장의 비대면화를 이끌어 언택트 시대, 산업 환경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수 있을 거라 기대되고 있습니다. 열네 번째 강의는 한국섬유기계융합연구원 이재용 강사의 강의입니다. 한국섬유기계융합연구원이 개발한 네 가지 표준 공정 모델 중 네 번째, 가죽 이적재 공정에 관한 내용인데요. 강의를 통해 새롭게 개발한 표준 공정 모델 매뉴얼과 적용 사례 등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강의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섬유기계융합연구원 이재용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섬유산업 제조 로봇 도입 표준 공정 모델의 가죽 이적재 공정에 해당합니다. 가죽 이적재 공정은 실제 소가죽을 가죽 피혁 제품까지 만들기까지 그 전 단계인 가죽을 처음 표면 처리를 하는 공정에 해당합니다. 본 영상과 같이 소가죽 한 마리를 어, 코팅, 건조, 공정을 거쳐서 나오게 되는데, 이 기계에 넣고 빼고 하는 작업을 사람이 양쪽에서 수작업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작업자 두 명이 이 소가죽을 양쪽에서 들어서 투입시키고, 반대쪽에서는 그 코팅되거나 표면 처리가 된 이후에 나오는 작업, 나오는 가죽을 다른 공정으로 넘기기 위해서 A자형 대차에 걸어주는 공정입니다. 영상과 같이 보시는, 보시면 어, 가죽을 얹이고 그리고 그 다음을 다시 덮는 공정이 뒤집어서 덮습니다. 표면이 처리된 표면이 서로 마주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자동화하기 위해서는 어, 가죽 무게가 대략 약 육 킬로그램 정도 무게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디자인을 할 때, 어, 양쪽 로봇이 상, 상대에서 위에서 겐트리 타입으로 로봇이 걸쳐 있고, 이를 로봇이, 어, 양쪽에서 잡는다면은 육 킬로그램의 가반 하중을 갖고 있는 협동 로봇이, 어, 그리프를 가지고, 어, 육 킬로그램의 가죽은 충분히 들 수 있다고 가정하여 저희들이 이러한 로봇 시스템을, 어, 적용하였습니다. 시뮬레이션을 보시면 이와 같습니다. 반대편에서 두 작업자가, 어, 소가죽 한 마리를 투입하고, 어, 코팅기를 거친 뒤에 나오는 것을 어, 협동 로봇 두 대가 그것을 그리핑하고 어, 걸어준 다음에 이 대차가 반대로 가는 이유는 서로 표면이 거친 면이 윗면에 와서 표면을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대차가 옮기고 서로 마주보게 하는 공정 시스템을 어, 적용 모델로 삼았습니다. 상세한 시뮬레이션을 보시면은 이와 같습니다. 여기서는 투입부에 해당되는 거고, 어, 여기서는 지금 어, 코팅기에서 나오기까지 대기하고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그리퍼가 양쪽에서 두 개의 그리핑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는 저희들이 표준 모델로 삼았지만은 현장에 적용 시에는 그리퍼의 좀 개선이 필요하고, 어, 가죽의 용도에 따라서 그리핑이 어, 되는 부분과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현장에 맞는 어, 그리퍼의 개조가 어, 필요합니다. 자, 이를 위해서는 가죽 피혁 원단과 피혁 이동 대차가 필요하며, 실제 작업 현장에는 작업용 로봇인 협동 로봇 두 대와 그리고 그 설치 구조, 그리고 가죽을 집는 그리퍼로 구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작업 순서는 앞 시뮬레이션에서 본 것과 같이 가죽을 가지고 위치 이동하면서 접고 그리고 unfolding하고 가죽이 도착하면은 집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어, 접근하고 그 다음 대차 이동 후에 반대 방향으로 대차가 빠지고 그리고 접어주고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서로 마주보게 하기 위해서 그대로 접어주는 이러한 공정을 영상과 같은 시뮬레이션으로 공정을 분류해 보았습니다. 적용 사례로서는 삼양통상이 수요기업으로 어, 어, 지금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작업자는 이와 같은 이거는 한 장씩 놓는 표면에 놓는 거고 어, 반대편으로 뒤집어주는 이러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를 위해서 이쪽에서는 저희들이 그리퍼를 양쪽에 설치하는 것을 어, 변경하여서 이와 같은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에서는 공간상 상향 위 부분에 gantry를 어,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반전기를 전용기로 만들었고, 여기 오른편에 있는 어, 로봇은 어, 가죽이 뒤집어지면서 완전하게 펼쳐지지 않는 것을 어, 고려하여서 가죽을 펼치는 역할을 하는 로봇이 되겠습니다. 또 가죽을 공급하고 어, 가죽을 접근에 대기하여 적재, 반전 테이블 통해서 다시 적재하는 이러한 공정을 어, 통하게 되겠습니다. 어, 가죽 이적재 공정은 기대 효과와 활용 방안을 보시면 소가죽 한, 중, 한 장을 덜어서 적재 반복 어, 되는 공정에서 기계 한 대에 네 명이 반드시 필요한 공정으로 로봇 대체 효과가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 작업에서는 아주 단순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또한 어, 환경적인 문제로 구인난을 겪고 있는데 이를 경감할 수 있습니다. 화학 물질을 사용하는 유해 환경이므로 로봇 작업 시 인체 영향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 가죽 간격이 육 초를 해당하는 빠른 반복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를 대체하기 위해서 어, 사람이 빨리 움직여야 되는 것을 로봇으로 어, 대체함으로써 작업자의 피로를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음, 본공정 역시 한 개 라인 도입 후에 추가 공정을 적용할 수 있으므로 어, 이를 기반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섬유공장에 적용되는 육축 다관절 로봇 시스템의 운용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공정이 되겠습니다. 가죽 이적재 공정은 어, 소가죽 가공하는 업체에서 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공정입니다. 작업자가 어, 큰 무리 없이 반복적인 작업을 하지만 매번 동일한 바-, 행동을 반복하므로 이를 대체하기 위한 자동화 로봇 시스템이 적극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수요기업과 그리고 로봇 공급기업 그리고 기계 제작, 제작자에서 함께 협력하여서 어, 공정 자동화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섬유기계융합연구원 이재용 강사와 함께 가죽 이적재 공정 표준 공정 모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표준 공정 모델은 로봇 보급이 비교적 저조했던 섬유산업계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